사랑했잖아.
사랑했잖아.
예.
한번 G 마이너 한 번만 짚어주시겠어요?
자, D 마이너 한 번만 해주세요. D 마이너, G 마이너인가? G 마이너 한 번만 해주세요. 몰라요. 그냥 할게요. 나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
G 마이너.
예.
G 마이너.
정말 좋았잖아, 행복했었잖아. 가슴 아픈 그런 사랑도 견뎌냈던 우리잖아. 제발 그러지 마라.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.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.